이인영 의원 연결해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인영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 의원과는 약간 다른 것 좀 물어볼게요.
네.
새정치연합 지지도 있잖아요.
예.
네, 이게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우선 싸우면 끝을 보지 못해서 야당답지 못하다. 또 공천 잘못해서 민주적이지도 못하다.
네. 네.
또 계파로 나눠져서 자기들끼리 싸운다.
네.
민생 정책 개발에는 등한시하고 또 새누리당과의 분간도 잘 안 된다. 또 그런가 하면 당의 혼란을 평정할 새로운 리더십도 없다.
네.
이런 것들이 국민들이 불신하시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네.
게다가 하나 더 꼬집으면 유력주자 두 분이 비대위 활동 기간에도 극복하지 못하신 일이기 때문에 전당대회를 바라보면서 국민들의 관심도 아직은 저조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우리 이인영 의원님도 대표 후보로 나오셨잖아요.
네.
근데 방금 지적하신 것들 어떻게 잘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저는 우선 그 분열을 넘어서 우리가 단결하고 통합하는 정당으로 가자.
네.
또 오래된 그 리더십을 넘어서 새로운 리더십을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은 더 열정적으로 자유롭게 당을 변모시킬 수 있다, 혁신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인영 의원님 486 주자의 또 대표적인 한 분이신데, 근데 그동안 이 의원님 목소리를 들어본 기억이 국민들로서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이유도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아, 저는 2012년에 최고위원을 하면서 총선에서 패배했고 또 대통령 선거 때는 선거대책위원장을 하면서 대통령 선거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당직에서 물러나서 하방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나설 때는 나서지만 들어설 때는 들어서서 멤버십에 충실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그 시간 동안 지구당을 커뮤니티 정당으로 바꾸는 시도를 했고 또 경제학자들과 함께 제3차 산업정책으로 사회서비스 산업을 육성하고 남북산업협력을 통한 경제성장이라는 대안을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네. 네.
근데 돌이켜보면 후회가 많이 됩니다. 그 시간 동안 결과적으로 우리 당의 분열은 깊어졌고 또 계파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이런 것들이 허용됐습니다.
음. 음.
제가 어떤 면에선 작은 기득권에 안주할 때 세상에서 가장 슬픈 세월호의 통곡 앞에서 가장 슬퍼하는 사람이 되지 못했고 국정원의 선거 개입으로 온 국민이 분노할 때 가장 분노하는 사람이 되지 못해서 참 죄송합니다.
네.
그러나 이 잘못에 숨고 도망하기보다는 지금이라도 결단하고 나서는 것이 저는 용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 계파 이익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경선 아니야 이런 말 나오는데 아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이 계파 문제도 심각한 건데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건지요?
저는 사실은 콩 심은 데 콩 나고 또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전당대회에서 친노가 미는 사람은 친노의 대표로 될 것이고 비노가 미는 사람은 또 비노의 대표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
오히려 광주가 호남이 새로운 전략을 선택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5.18로 김대중 대통령과 반독재 민주화의 길을 선택했고 또 노무현 대통령을 선택해서 지역주의 극복도 광주와 호남이 결단했습니다. 이제는 세대교체가 정답이고 세대교체를 광주가 선택하고 호남이 결단하면 저는 정당혁명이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분열과 계파 등의 낡은 질서는 깨지고 우리 당의 새로운 질서가 들어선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인영 의원님을 선택을 해주면 요 구도 깰 수 있다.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대표 경선만 봐도요,
네.
좀 걱정되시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 당의 전당대회가 잘못 시작되고 있습니다. 국민은 당권, 대권 논쟁보다도 또 당명 변경 논쟁보다도 민생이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네.
문제는 경제에 있습니다. 올해 경제가 어려워질 텐데 누가 진짜 서민을 구제하려고 하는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맨 앞에 새정치민주연합이 있어야 하는데 전당대회 출발이 잘못되고 있습니다. 민생 경제를 놓고 치열하게 정책 경쟁을 하는 것이 정쟁보다 우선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월급쟁이들의 소득을 올려주고 최저임금을 높여주고 비정규직을 줄여내고 또 대중소기업을 상생경제로 이끌어서 을들의 눈물도 닦아야 하고 북한 경제를 활성화해서 북한의 투자를 활성화해서 한국 경제의 추가 성장의 발판도 만들고 이런 문제들을 놓고서 우리가 치열하게 경쟁해야 국민들이 우리한테 믿음을 주고 또 신뢰를 다시 주실 것이다.
네.
그렇게 해야지만 수권 정당의 길이 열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건 이제 이인영 의원님의 어떤 비전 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궁금한 게 이제 이 계파 정치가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들을 하고 있는데 이 계파 정치를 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한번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우리 당의 정신을 특히 당 운영 과정에서 독점과 배제는 완전히 끝내고 협치와 공유의 정치로 간다, 이런 정신으로 확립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공천부터 좌파는 신고 타인은 배제하는 이런 것을 개혁해야 합니다.
네네.
전략 공천을 없애서 사람의 재주가 아닌 제도와 시스템으로 공천하고 사천의 통로를 완전히 막아버린다면 새로운 신뢰가 생긴다고 봅니다.
전략 공천 자체를 없애고 이제는 민주적으로 이렇게 공천을 하겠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당을 삼권 분립을 추진하고요.
삼권 분립이요? 예.
네, 그 중앙위원회는 의회 기능을 담당하게 해서 <clears throat> 정책과 예산 배분 그리고 당원 당규의 재정권을 확실히 주도하게 하고 또 윤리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당의 기강과 정체성을 수호하는 독자적인 규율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면 중앙당의 권력 분립이 이루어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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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시도당의 인사와 재정권을 확대해주면 우리가 분권형 정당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공천권과 당권이 민주화되기 때문에 계파 이해의 원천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의 그 계파로 인한 분열 이런 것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궁금한 게요. 누구든지 당대표가 되면 그 당대표 밑으로 누구든지 서고 싶어 할 텐데요. 요 부분이 이 구도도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을까요? 깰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의문점이 드는데요.
계파와 또 그로 인한 분열은 이해관계의 다툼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요.
네네.
과거로부터의 어떤 정치적 유산 이런 것들을 물려받는 그 상속 정치의 고리를 끊고 이제는 완전히 눈 덮인 길에 새길 가듯이 새로운 그 창업자의 정치, 프론티어 정신으로 일관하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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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당내에서도 이런 공감대가 확산이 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이인영 의원님 같은 이런 비전에 대해서 따라가시는 분들 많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많이 계시고 실제로 이번 전당대회 출마하는 과정에서 많은 대의원, 당원, 중앙위원들을 만나보면 바뀌어야 한다, 바꿔내자, 이런 완강한 기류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예비경선을 통과해서 본선에 나가면 이 시대정신을 충실하게 이행할 것이고요.
네. 네.
바꾸라는 국민의 명령, 아니 호통소리에 철저하게 복무하겠습니다.
네. 모쪼록 이 의원의 비전대로 이렇게 당이 개혁되는 일들 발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 이인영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